할렐루야. 2022년 1월 13일 삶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를 주님께서 사랑하셔서 이 시간 은혜 주시고 더 큰 능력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을 통하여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진정한 기쁨이 넘치도록, 또 내 삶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찬양의 이유 되도록 찬송가 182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마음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이 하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이 임하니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요한복음 4장 27절로 42절 말씀 봅니다. 이때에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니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옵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니라. 너희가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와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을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신 줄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1865년 태어난 이기풍, 그는 평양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깡패였습니다. 그는 부모가 물려준 재산으로 하급 관리의 신분을 샀고, 따라서 그가 사람들을 괴롭혀도 사람들을 협박해도 아무런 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이기풍이라는 사람은 길거리에서 복음을 전하는 마펫이라는 선교사를 보게 됩니다. 서양 사람이 평양에 와서 복음을 전하는 그 상황이 이해되지 않았던 이기풍은 그 마펫을 향하여 돌을 던집니다. 그리고 그 돌은 마펫의 머리에 맞게 되었고, 그 마펫 선교사는 피를 흘리면서까지도 이기풍을 축복하고 그에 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모습을 보고 이기풍은 감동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작정합니다. 그 이후에 이전에 하던 모든 일들, 사람들의 것들을 빼앗고 사람들을 협박하던 모습에서 그들을 섬기는 모습으로 변화되었고요. 그의 그 변화가 평양의 새로운 바람, 복음의 바람, 그래서 제2의 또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불릴 정도로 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이기풍 선교사님은 한국인 최초로 선교사가 되어서 제주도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한 사람의 변화가 얼마나 큰 역사를 이룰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 속의 여인, 이 여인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게 될 것이 무엇일까요? 요한복음을 쭉 읽어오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를 통하여 놀라운 기적, 어떤 기적이죠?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그 기적 이후 예수님은 만나는 사람들에게 기적을 베풀지 않으셨습니다. 그 대신 예수님께서는 언약으로부터, 말씀으로부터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는 선포를 하였습니다. 그 선포에 구약 율법을 배경으로 가진 니고데모도 회심하여 예수를 믿는 사람이 되었고, 오늘 사마리아 수가성에 한 문제가 많았던 여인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주로 영접합니다. 요한, 세례 요한도 마찬가지로 오히려 그에게 세례를 받는 등 이 모든 일들을 보면 예수를 믿는 일의 기적은 꼭 필요한 것이 아니라 진짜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한 성령 하나님의 사역을 통한 내적 그리고 공적 변화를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우리의 믿음은 들음에서부터 왔고 그 들음은 어디서부터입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게 된 것, 이것을 우리는 기억하며 이 아침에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기적 때문에, 축복 때문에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말씀 속에서 어떻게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는가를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과 대화를 나눈 여인은 다른 사마리아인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대로 물동이까지 버려두고 그 여인은 가서 소리칩니다. 그의 소리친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에 대하여 좀 멋지고 미사여구로 소리친 것이 아니라 그의 고백은 이런 고백이었습니다. 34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따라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그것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여자는 예수님에 대하여 다른 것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28절 말씀으로 돌아가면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라고 말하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심을 또 그녀를 만나서 행했던 모든 것들을 다 사람들에게 간증하는 것을 봅니다. 좀 멋있는 말, 좀 아름다운 말이 아니라 자기에게 행한 모든 것들을 예수께서 말씀하셨다라고 말하며 자기의 부끄러움도 자기의 부족함도 사람들 앞에 다 고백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께서 함께 하셨다라고 증언하는 모습, 그 말씀을 듣고 사마리아에도 믿는 이들이 많아졌습니다. 이 여인의 그 증인, 내가 행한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이라는 증언, 그 증언 속에서 우리는 철저한 회심과 회개를 바라봅니다. 여인은 자신의 과거 죄의 문제를 알고 그 목마름의 원인이 되었던 정욕과 탐욕을 알고 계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 앞에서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그 죄의 문제의 해결책을 말씀하셨고, 예수님은 그 문제의 해결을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 대리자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해결될 수 있음을 믿게 되는 고백. 그녀는 사람들 앞에서 당당히 서 있을 수 있는 그 변화를 사람들 앞에 보내어 주므로 이전에는 부끄러워 숨던 그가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자유롭게 되었으며 이제는 새로운 생명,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얻은 사람이라고 그는 고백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증언하시겠습니까? 기적을 일으키신 예수님, 부를 주시는 예수님, 건강을 주시는 예수님, 이런 여러분 고백도 우리에게 있을 수 있지만 진짜 우리가 전하고 진짜 우리가 고백해야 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만난 우리의 만남, 예수님을 통하여 내가 어떻게 변화하게 되었는지, 예수님이 내 삶 속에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이것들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사람들에게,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불안하여 정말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무엇을 증거해야만 합니까? 예수님이 아닌 복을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아닌 부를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 그 증언하는 일에 있어서 내 변화된 모습, 예수님께서 내게 어떻게 변화를 주셨고 예수님께서 내게 어떻게 역사하고 계시는지를 증언할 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 그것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 이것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전해야 될 일이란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많은 것들을 증거할 수 있었지만 그는 다른 것 증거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이 여인이 자기에게 행한 것들을 증거하였던 것처럼, 이 여인이 자기가 만난 예수님을 증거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 삶 속에서도 예수를 예수로, 예수를 구주로, 예수를 생명으로 내가 어떻게 그분을 만나게 되었는지, 그리고 조금이라도 변화되는 내 삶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를 증언할 때 많은 이들이 주님께 돌아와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날 줄 믿습니다. 내 모든 죄를 아시는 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셔서 부르시고 또 자녀 삼아 주시고 함께 하셨던 그 은혜를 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인의 증거를 들은 사마리아 사람들, 그들은 어떻게 행합니까? 와 보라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에 따라 예수님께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3일을 보내며 그들에게 있었던 부끄러움, 그들을 무시했던 사람들의 시선, 하나님의 사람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언약 앞에서 모든 것들이 문제되지 않음을 예수로 조를 고백하며 그리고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고 간증하는 모습이 이후에 나옵니다. 오늘 여러분 41절과 42절 말씀에 그들의 태도가 나오는데요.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이르되 우리가 믿는 것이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복되다 참되다 하며 그 사마리아 벌레와 같이 취급받던 이들을 함께 하셨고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말씀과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의 신앙의 이유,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싫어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기적 때문에, 먹을 것 때문에, 병고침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를 믿었던 것이 아니라 말씀 때문에 예수를 믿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며 본문을 읽으며 그 사마리아 사람들의 믿음이 그리워집니다. 예수의 손바닥에 못자국을 보고서 믿는 도마처럼 내 뜻과 내 필요가 채워지고 이루어져야만 믿는 제 모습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마리아의 사람들은 저처럼 행하지 아니하고 도마처럼 행하지 아니하였음을 봅니다. 그 믿음이 너무 부럽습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의 성숙 가운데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게 무엇을 주시는 기적을 이루어내어 내 주머니가 풍성해져야만, 내가 슈퍼맨처럼 건강해지고 또 그것이 믿음의 증거라고 생각하는 제 어리석은 모습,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통하여 함께 하시는 그 언약 속에, 말씀 속에, 성경 속에 있는 예수를 믿고 부족한 나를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고 믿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언제까지 증거를 찾는, 언제까지 기적을 찾는 도마의 믿음을 갖겠습니까? 도마의 고백처럼 그 손바닥에 못자국을 보고 그 옆구리에 창자국을 봐야만 믿는 그 초보의 믿음으로 언제까지 우리가 살겠습니까? 여러분, 그러기 위하여 우리 함께 말씀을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그 말씀을 통하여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할 때 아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속에서 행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을 우리도 본받아 세상 가운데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갈 때 주님이 기뻐하시는, 주님이 원하시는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별과 같이 빛나는 영광의 자리에 우리가 설 수 있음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 그들은 벌레로 개로 취급받던 그들도 이 일들을 했습니다. 말씀으로 믿게 된 예수님, 그 예수님과 동행하며 말씀으로 살아갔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가나로, 갈릴리 지역으로 가셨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말씀으로 살았던 그들, 사마리아인들, 그것들처럼 우리도 이제는 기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 될 수 있도록, 그러기 위하여 말씀 읽는 일에 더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매일 3장 성경 읽는 거 그냥 여러분 시간 보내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이렇게 새벽에 나와 말씀을 듣는 거 나쁜 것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말씀 가운데 내 자신을 더 깊이 두는 예수의 말씀으로 성경으로 오늘도 온전하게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예수를 믿는 삶, 그분을 구주로 삼아 내 삶을 변화되게 하시고 나를 보내시는 이의 뜻을 행하며 그 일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사마리아 수가성의 이 여인처럼 변화된 삶을 세상에 보여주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작은 일에 충성하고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주님의 뜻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믿는 것이 혹시 기적 아닙니까? 내게 주시는 부가 아닙니까? 그것은 우상숭배입니다. 내 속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내 속에 가르치시는 대로 그 말씀에 더 깊이 묵상하며 말씀 속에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변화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큰 은혜를 얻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는데요. 우리 함께 드릴 찬양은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여러분 성경을 읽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어두운 침묵 속에서도 난 믿네. 능하신 내 주님 일하고 계심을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약속하신 대로 행하고 계시네. 하지만 그리 아니하셔도 믿네. 선하신 내 주님 나 사랑하심을 나 바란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아도 기쁘신 뜻대로 예비해 두셨네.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님의 크신 손 붙들리 나들의 고백은 주 사랑합니다. 마침내 주 얼굴 볼 때에 그 품에 가득 나 안기리. 나들의 고백은 주 사랑합니다. 주 사랑합니다.
어두운 침묵 속에도, 침묵 속에서도 난 믿네. 능하신 내 주님 일하고 계심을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약속하신 대로 행하고 계시네. 하지만 그리 아니하셔도 믿네. 선하신 내 주님 나 사랑하심을 나 바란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아도 기쁘신 뜻대로 예비해 두셨네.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님의 크신 손 붙들리 나들의 고백은 주 사랑합니다. 마침내 주 얼굴 볼 때에 그 품에 가득 나 안기리. 나들의 고백은 주 사랑합니다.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님의 크신 손 붙들리 나들의 고백은 주 사랑합니다. 주 얼굴 볼 때에 그 품에 가득 나 안기리. 나들의 고백은 주 사랑합니다. 믿음에 믿음을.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요. 우리 가운데 정말 이 말씀 속에서 주신 은혜대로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변화된 삶을 세상에 보여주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우상을 섬기지 아니하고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언약과 그것을 기억하여 그대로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목요일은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신생아들, 또 태중에 있는 아이들부터 유치부, 초등부, 그리고 우리 청소년부,